在北京市琉璃河，呃，北京市房山区琉璃河镇，再建一个健康城，北京可能更近一些。嗯。一个是农业，我们叫中央智慧农场；，一个呢是产业，我们是做中央健康科技园。

나자, 샤워. 워시, 주, 워, 왠, 쉬어, 웨이. 워시, 웨이. 워시, 웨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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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웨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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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 아주 우리 대구와 같이 협력할 것이 각해서 대구에 대해서 대구와 <laughs> 대구의 의료 산업에 대해서 짧게만 제가 소개를 해서. 이러한 전체적인 의료 기술들을 해외와 보조하고 국내 편데 내년에는 여기 계신 분들 대구 한번 다 같이 오십시오 제가 좀초청